프렌치 프라이를 좀 같이 옆에 곁들일 거예요. 우리 그 브런치 먹으면 클래스 많이 이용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매운 향은 좀 날아가고 단맛은 좀 살아있고, 양파를 너무 안 볶으시면 안 돼요. 저는 샐러리 피클을 되게 많이 담가 먹거든요.
저희가 단순히 요리만 배우는 것으로 끝나는 게 아니라 요리를 매개체로 다양한 일 인 가구 이웃들과 소통하면서 고독한 혼밥이 아닌 함께하는 즐거운 식사를 만드는 목적으로 어, 개설된 프로그램입니다.
혼자 사는 분들도 충분히 집에서 멋스럽게 맛있게 만들어 보실 수 있는 메뉴들을 조금 제가 알려드리고 네, 시습까지 하는 시간을 갖게 됐습니다.
저희 오피스텔에 이렇게 공고가 있어가지고 그거 보고 이렇게 일 인 가구 지원한 프로그램 있다는 걸 처음 알게 됐는데 그 카페 가보니까 생각보다 되게 다양한 프로그램들이 있더라고요.
좋은 기회에 이렇게 참여하게 되어서 너무 재밌고.
너무 재밌었고요. 이 프로그램 있는 걸 잘 몰랐었는데 이번에 처음 알게 돼가지고 자주 참석하고 싶어요.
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너무 재밌고 저희 이 테이블이라고 해야 되나? <laughs> 여기는 딴 데보다 유독 더 즐거워가지고 앞으로 이런 거 있으면 계속 참여할 수 있으면 참여하고 싶어요.
다 위에 열어놨거든요. 하실 거면 더.